터져나왔다. 자, 그만 웃고 밖으로 나가자꾸나. 네가 내 제자가 되었으니 다른 장로들이나 그 제자들에게 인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아, 네. 나는 웃음은 멈추었지만 기쁨을 감추지 못한 목소리로 대답하곤 무진 사부의 뒤를 따라 나서다. 시간은 해가 중천에 떠있는 정고. 보평 제자들은 자하심법을 운기할 시간이고 속가 제자들은 다같이 모여 이형권이나 비형권과 같은 초식을 훈련할 시간이다. 그리고 그것은 최고의 혜택을 받는 직전 제자들도 예외가 아니었다. 하! 얍! 챙챙! 검명이 울리고 쇠끼리 맞부딪히며 불꽃을 튀겼다. 낙화류수! 검극이 흔들리고 아름다운 꽃잎이 춤을 추듯 상대를 향해 날아갔다. 치즈 만화개천! 낙화류수에 대항해 한 아이가 커다란 꽃잎을 그리며 전면을 방어해갔다. 두 검이 서로 맞부딪히고 두 아이는 뒤로 각자 5걸음씩 물러섰다. 후후 하하. 두 아이가 숨을 고르고 승부를 내려 다시 검을 드는 순간 그들에게서 멀리 떨어져 구경하고 있던 두 노인이 손을 들었다. 싸움을 멈추라는 신호였다. 그러자 둘은 의아해하면서 검을 내리고 서로 폭언을 취하였다. 그러고는 서로 냉랭할 정도로 휙 하고 몸을 돌리곤 손을 들었던 두 노인에게 걸어갔다. 왜 멈추라 하셨습니까? 거의 다 이긴 것이었는데. 홍포를 입은 각진 얼굴의 소년이 말하였다. 무슨 소리야, 유혁. 이번 비문은 내가 거의 이겼었다고. 너야말로 무슨 소리냐, 장일. 너의 그 비효율적으로 커다란 꽃을 그리는 초식 정도는 낙화검법으로 한 초라도 더 부딪혔으면 순식간에 이겼을 거다. 유혁이라는 소년의 말에 둥글둥글한 얼굴에 하얀색 무복을 입은 장일이라는 소년이 얼굴을 불그락 푸르락 하였다. 허허, 그만들 하거라. 너희들이 여기서 싸우면 우리 둘만 망신을 주는 거란다. 두 노인의 말에 장일과 유혁은 서로를 쳐다보며 잠시 얼굴을 찡그리고는 노인의 옆에 섰다. 유혁의 옆에 선 노인은 큰 키의 유혁과 똑같은 홍포를 입고 있었다. 이 노인은 화산파의 장로 중 하나인 낙화검 소이련, 그리고 장일이란 아이의 옆에 서 있는 노인은 화산파의 장로 중 하나인 조화검 도우화였다. 오늘 새로운 손님이 오는데 이렇게 망신사를 주려 하다니. 유혁아, 너는 내가 우습게 보이느냐? 이련진인의 말에 유혁이 황급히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했다. 아닙니다, 사부님. 장일아, 네가 아무리 내 제자라곤 하나 손님이 오시는데 이렇게 무례한 행동을 보여줘도 되느냐? 장일 또한 황급히 고개를 가로저으며 말했다. 아닙니다, 사부님. 그렇다면 조용히 자중하고 있도록 하거라. 예. 유혁과 장일이 자중하고 뒤쪽에서 가만히 서 있을 때 누군가가 그들의 앞에 도착하였다. 오랜만이요, 무진진인. 오랜만이요. 오랜만입니다. 무진사부님이 도우화 장로님과 소이련 장로님의 말에 웃으며 대답했다. 화산파 도문에서 진인이라는 이름을 받은 무진사부님과 화산파 검문의 대표적인 두 장로 도우화 장로님과 소이련 장로님, 그 옆에 아이들도 검문의 대표적인 장로님의 제자답게 날카로워 보였다. 이 아이입니까? 처음으로 들인 직전 제자가? 소이련 장로님이 흥미롭다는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렇소, 이 아이가 내 제자요. 흠. 옆에 서 있는 두 아이가 나를 보며 조금 이상한 눈빛을 보냈다. 그 눈빛에 어째선지 소름이 돋아 몸을 움찔하였다. 제가 받아들인 직전의 제자, 이름은 청구라고 하오. 장모님께 사정은 들었을 것이오. 직전 제자가 되기 전에 조금 불미스러운 일이 있었으나 이미 지나간 일이니 허물 삼지 말아주었으면 하오.
무진사부의 말에 두 장로님이 나와 사부님을 번갈아 쳐다보며 고개를 끄덕이셨다. 그럼 직전 제자 중 막내인 건가? 지금까지 직전에 제자가 없던 건 그대와 우영 장로뿐인데 우영 장로는 보평 제자들의 대사부라서 직전 제자를 받지 않으니 말이오. 그렇소. 그렇다면 보평제제에서 직전 제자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터이니 실력은 그리 빼어나지 않을 터 안개를 높여줄 테니 잠시 구경해보시오. 부드러운 말투와 경직된 분위기와는 다르게 웃음을 띠며 말하는 도우화 장로님. 어떻게 들으면 모욕적인 말이나 무진사부는 날 위해 두 장로분들이 배려한 것이라는 뜻을 알고 고개를 끄덕이셨다. 자, 그럼 다시 비무를 시작한다. 제자리에 서도록 해라. 두 장로님의 말에 뒤에 서서 오한이 들도록 기괴한 눈빛을 보내던 녀석들. 아니 두 사형이 앞으로 나가서 공터의 중앙에 서다. 공터의 중앙에 서고는 서로 폭언을 취했다. 조화검 도우화 장로의 직전제자 장일이다. 낙화검 소일현 장로의 직전제자 유혁이다. 서로 조금 신경질적으로 말하곤 두 사형이 동시에 검을 검집에서 뽑았다. 그러곤 서로 검을 상대를 향해 들었다가 내렸다. 비무를 하기 전에 의례 같은 것이다. 유혁 사형은 왼발을 한 발자국 앞으로 내밀며 한 손은 검병을 꽉 쥐고 다른 한 손은 비스듬히 검병을 쥐었다. 양수검 특이한 자세다. 장일 사형은 오른발을 뒤로 반보 내디디며 검을 비스듬히 내렸다. 그러자 날카로운 검과도 같은 기세가 유혁 사형에게서, 모든 것을 흘려보내는 바람과도 같은 기세가 장일 사형에게서 느껴졌다. 이틀 전까지만 해도 보평제자였던 나에게도 느껴질 만큼의 날카로운 기세. 나는 저 두 사형들의 눈빛은 맘에 들지 않지만 실력만은 진짜라고 느꼈다. 대단한 성취군요, 두 아이다. 무진사부가 놀랍다는 듯이 말했다. 화산 장로의 제자로서 수학한 지 5년이 넘어가네. 저 정도 성취는 당연한 것이지. 그럼 그럼 두 장로님이 뿌듯하다는 얼굴로 두 제자를 쳐다보았다. 시작하도록 하지. 덤벼라. 하! 수직으로 베는 유혁 사형의 검을 장일 사형이 부드럽게 흘렸다. 그렇기에 검끼리 부딪히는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았다. 합! 계속 자신의 공세를 흘리는 장일 사형의 검에 신경질이 났는지 유혁 사형은 얼굴을 찌푸리며 초식을 전개했다. 낙화검법 1초 유엽철락. 유혁 사형의 검이 순식간에 여러 개로 변한 듯 늘어나며 장일 사형의 전신을 압박해 들어갔다. 핏핏! 간신히 공격을 피했지만 옷이 잘린 것에 눈살을 찌푸리며 장일 사형은 초식을 방어형에서 공격형으로 전환하였다. 조화검 3초 척송야림. 끌어들이듯 반원을 그리며 가슴으로 검을 되돌리고 장일 사형이 검을 내찔렀다. 느리지만 변화와 중검의 묘를 담고 있는 엄청난 초식이었다. 취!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했으나 순식간에 상황이 역전되자 유혁 사형은 또다시 눈살을 찌푸리며 집중하여 장일 사형의 검을 방어해 들어갔다. 하지만 유혁 사형은 장일 사형의 검을 방어하지 못했다. 장일 사형의 검이 순식간에 형을 변화하며 유혁 사형의 검을 피해 목젖을 찔러 들어간 것이다. 우스! 놀라며 순간적으로 뒤로 물러섰지만 장일 사형의 검은 그것보다 더욱 빨리 유혁 사형의 신형을 따라잡았다. 턱!
그리고 장일 사형의 검이 유혁 사형의 목젖에 닿았다. 그만! 더 이상 하면 다칠 수도 있다는 생각에 소이련 장로님이 소리치며 비무의 끝을 선언했다. 원래 검을 멈출 생각이었는지 소이련 장로님이 소리를 치자마자 장일 사형은 검을 땅으로 내려다. 장일 사형이 검을 내리고 유혁 사형의 곁으로 다가가 중얼중얼 무언가 말을 하였다. 유혁 사형의 손이 부르르 떨리는 것으로 보아 장일 사형이 무언가 놀리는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만 놀리거라 이라. 도우와 장로님의 말에 장일 사형이 말은 멈추었지만 곧 비웃는 표정을 지었다. 그 얼굴에 유혁 사형이 더욱 화를 내려 했다. 하나 조용히 노려보는 소이련 장로님에 의해 유혁 사형은 노기를 가라앉히며 숨을 골라다. 자, 이번 비무는 이라의 승리다. 혁아는 다음번엔 이길 수 있도록 더욱 정진하도록. 도우화 장로님의 말에 유혁 사형이 폭언을 취했다. 어떻소? 무진진인? 소이련 장로의 말에 무진사부가 놀랐다는 듯이 말했다. 대단했습니다. 이 정도면 강호로 나가도 일류는 아니더라도 이류고수 소리는 들을 정도요. 무진사부의 말에 소이련 장로님이 고개를 끄덕였다. 천구라고 했나? 우아야 어떠하냐? 부드럽게 묻는 말에 마음속에서 울리던 말을 토해냈다. 대단해요. 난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다. 보평제자일 때 배웠던 무공과는 차원을 달리했다. 인간을 벗어난 듯한 속도와 힘, 그리고 기술, 그리고 그것들을 자신이 배울 생각을 하니 정말 기뻤다. 너도 언젠간 저렇게 될 수 있단다. 무진사부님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이만 가겠습니다. 무진사부가 폭언을 취하며 인사했다. 그러자 두 장로님들도 폭언으로 답례했다. 나는 90도로 꾸벅하고 인사하곤 무진사부를 따라 이곳을 벗어났다. 이후로는 다 비슷비슷했다. 수련을 하고 있는 장로님과 제자들을 찾아가서 잠시 인사를 하고 덕담을 들은 뒤에 다시 또 다른 장로님을 만나고 또다시 덕담을 듣고 또다시 다른 장로님을 만나고 그렇게 인사만 하는데 반나절이 훌쩍 지나가 버렸다. 모두에게 인사를 하고 무진사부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치유나무로 가는 길, 무진사부가 나에게 말을 걸었다. 어떻더냐? 네? 뭐가요? 조용히 걸어가고 있다가 갑자기 말을 걸어오기에 나는 반문했다. 너와 비슷한 또래거나 조금 나이가 많지만 저 아이들을 보며 느낀 것이 있느냐? 나는 고개를 끄덕이곤 생각했다. 제일 처음 만난 기이한 눈빛을 보내 소름이 돋았으나 그 이후에는 제대로 된 실력으로 인해 소름이 돋은 장일 사형, 유혁 사형, 그리고 나와 동갑이었으나 먼저 들어와 사형으로 불러야 하는 권로야 사형, 직전 제자 중 유일한 여자이자 나보다 나이가 2살이 많은 누나인 설비연 사저, 그리고 나머지 특색이 있는 다른 사형들 모두가 뛰어난 무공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치기 어리고 조금은 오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나 무인으로서 더욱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마음가짐, 모두가 나에겐 배워야 할 점이요 따라잡아야 할 점이었다. 너는 저들보다 뛰어나게 될 거다. 에? 정말요? 내가 확신한다. 넌 5년 안에 저들보다 뛰어난 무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왜요? 바로 나의 제자이며 내가 그렇게 만들 것이기 때문이다. 단언하는 말, 무진 사부의 말에 가슴이 벅차올랐다. 하지만 그렇게 될 것이면 나의 훈련에 잘 따라와 주어야 한다. 할 수 있겠느냐? 네. 힘차게 대답하자 무진 사부가 희미한 웃음을 짓고는 걸음을 더욱 빨리 하였다. 난 그런 사부의 걸음에 맞추어 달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취우남에 도착하고 나는 몸을 단정히 하고 씻고는 잠자리에 누웠다.
기대감에 두근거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헉헉 검을 땅바닥에 늘어뜨리고 거친 숨을 내뱉었다. 똑바로 하지 못할까? 지금 장난하는 것이더냐. 녹색의 장삼을 입은 노인. 하지만 이마에 주름살 하나 없고 머리카락 또한 검은 흑발이었다. 높은 성취를 이룬 무인이었다. 핫! 나는 검을 다시 들어 올린 뒤 노인, 내 사부님인 무진사부에게 달려들었다. 검병을 꽉 잡고 오른쪽 대각선으로 내리쳤다. 캉! 하지만 무진사부는 손쉽게 막아내며 내 명치를 향해 손을 내질렀다. 펑! 욱! 강력한 내력이 들어있는 장에 경력을 해소하지 못하고 뒤로 날아갔다. 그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하느냐? 변화가 있어야지, 변화가. 그렇게 직선적으로 움직이면 삼류무인들이나 검에 맞지 이류 정도만 돼도 손쉽게 맞고 방역할 수 있는 것을 아직도 모르느냐? 사부의 호통에 덜덜 떨리는 손으로 다시 검병을 잡고 앞으로 달려나갔다. 핫! 이번엔 제대로 들어갔다. 검극이 흔들리고 검신이 낭창낭창 휘어졌다. 영험과도 같이 흔들리는 검. 검첨에는 매화검로의 증거인 붉은색의 매화가 나타나 있었다. 그래, 그거다. 무진사부는 고개를 끄덕이며 신중하게 내 검을 막아갔다. 챙챙챙 채채챙 탱그랑. 무진사부가 모든 변화를 파괴하고 내 손목을 금나수의 수법으로 잡자 손에서 힘이 빠지며 검이 땅으로 떨어졌다. 오늘은 여기까지다. 멈추거라. 헉 헉. 난 대답할 힘도 없기에 그저 고개만 끄덕이곤 자리에 털퍽하고 주저앉았다. 오늘은 그래도 제법 성취가 있구나. 5개의 매화라니 저번보다 한 개가 더 늘었다. 매화검로의 증거인 매화. 매화검로를 극성으로 익혔을 시에 나타나는 매화의 수는 15. 현재 내가 최대한으로 그려낼 수 있는 매화는 5개. 매화검로의 3분의 1 정도를 익혔다는 소리다. 겨우 2년 만에 잘도 이 정도 성취를 이뤘구나. 내가 말하기는 뭐하지만 난 천재는 아니지만 기재라고는 할 수 있었다. 한 가지 무공을 극성으로 익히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어떤 무공은 평생을 걸려도 모자랄 수 있다. 그런 무공을 2년 만에 사성의 성취를 이뤄내다. 내가 생각해도 조금 대단해 뿌듯했다. 후후. 내가 보평제자에서 직전제자가 된 지 겨우 2년, 그 짧은 기간 안에 평생 동안 익혀도 모자랄 정도의 무공인 매화검로의 사성의 성취를 이뤘다. 아무리 매화검로를 집중적으로 배웠다고는 하나 이 정도면 내가 생각해도 매우 만족할 만한 성취였다. 하지만 기쁜 마음도 잠시, 한계 이상으로 노동을 한 근육들이 비명을 질러댔다. 나는 서둘러 가부좌를 틀고 자하심법을 운기했다. 구결을 외우며 숨을 들이쉬고 길게 내쉬었다. 청량한 기운이 몸속을 휘젓고 반은 단전으로 반은 밖으로 빠져나갔다. 그렇게 몇 번을 반복하자 온몸의 피로가 모두 풀리고 몸이 푹 자고 일어난 것만 같이 쌩쌩해졌다. 난 현재까지 화산파의 수많은 심법 중 자하심법만을 배우고 운기해왔다. 다른 뛰어난 심법, 예를 들자면 홍화심법이나 정청심법을 배울 수도 있었지만 나는 자하심법이 제일 마음에 들었다. 또한 사부도 자하심법이 다른 심법보다 진기를 모으는 것이 느리기는 하지만 가장 정심하다고 하여 다른 심법을 권유하지 않았기에 보평제자들이 배우는 심법인 자하심법만을 배운 것이다. 후, 눈을 떴다. 그러자 눈에 보이는 사물이 조금 더 밝고 선명하게 보였다. 눈이 더욱 밝고 깊어졌구나. 사부의 말이 들렸다. 어느새인가 나도 모르게 하나의 벽을 뛰어넘은 것이다. 다 쉬었으면 따라오거라. 예.
대답하며 빠르게 걸어가는 무진사부의 뒤를 따라갔다. 잠시 후 도착한 곳은 취우남, 내가 2년 동안 살아온 거처이자 무진사부의 집이었다. 음식 준비. 예, 음식 준비. 음식 준비는 내가 무진사부의 직전 제자가 되고 난 후에 내 일상생활이 되어버렸다. 오늘의 요리는 취우남 뒤편의 밭에서 채소를 따서 만들기로 정하고 밭으로 걸어갔다. 어? 그때 누군가가 보였다. 청구야, 올해로 14이 된 내 친구 홍연화였다. 응? 무슨 일이야? 직전 제자가 되고 나서 잘 만나진 못했지만 그래도 한 달에 한 번 이상 꾸준히 만난 나와 제일 친한 친구 중 하나, 아니 유일한 한 명이다. 동문 중 친했었던 유정호도 있었으나 유상필을 때려눕힌 이후로 나를 두려워해 멀어졌다. 그렇게 내 유일한 친구는 연화뿐이었다. 유일한 친구라 찾아가도 내가 먼저 찾아간 것이지 연화가 먼저 날 찾아오는 일은 드물었기에 나는 호기심을 느꼈다. 그냥 만나고 싶어서 왔어. 왜? 오면 안 돼? 연화가 뾰로통한 표정을 지으며 말했다. 안 되겠다. 조금만 더 하면 삐치겠어. 아니 아니, 그럴 리가 있겠어? 손을 빠르게 내저으며 말하자 연화가 얼굴을 풀며 소매춤에서 무언가를 꺼내었다. 사실 말이야, 이것 봐라. 짜잔! 눈앞에서 동색의 패가 빙글빙글 돌아갔다. 오각형 모양의 중앙에 매화가 그려진 패의 아랫부분에는 매화선검수라는 글자가 음각되어 있었다. 우와, 매화선검수 오용칠현을 통과한 거야? 응, 전술 부분이 아슬아슬했지만 그래도 평균점 이상으로 합격했어. 연화는 자랑하듯이 내 눈앞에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매화패를 흔들어댔다. 우와, 부럽다. 난 아직인데. 부러워하며 말했다. 난 아직 선검수가 되지 못했다. 아니, 보평제자로 시작해서 선검수가 된 연화가 이상한 것이다. 화산파의 후기지수들의 배분은 다음과 같다. 보평제자, 무공을 배우고 싶어하는 평범한 아이들에게 무공을 전수하는, 커서 대부분 강호에서 자리를 잡아 문파를 창건하거나 표국을 이끌어가는 강호에서의 화산파의 버팀목이 되는 최하위급의 제자. 속가제자, 유명한 가문의 자제들이 돈을 내고 들어와 무공을 배우고 하산하면 화산파와 연계하여 상업을 하거나 본래의 문파를 이끌어가는 제자들. 직전제자, 보평제자나 속가제자 중 무공에 특출난 자질이 있거나 장로들의 마음에 든 아이들이 각 장로의 직전의 제자가 되어 무공을 배우는 제자들. 그리고 그 후기지수들의 지위는 이렇게 나누어진다. 육지검사, 육지권사, 육지의 관문을 통과한 제자들로서 이때서야 비로소 보평제자, 속가제자, 직전제자나 상관없이 화산파의 진정한 절기를 배우게 된다. 내가 육지검사이기에 매화검노를 배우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직전제자이기에 육지검사로서 배우지는 못하지만 사부에게서 많은 화산파의 절기들을 견식하며 안계를 넓히는 것이다. 선검수, 오용칠현의 관문을 통과한 제자들로서 이때에는 선검수를 관리하는 장로님에게 친히 매화선검수라고 쓰여진 패를 받는다. 육지검사, 육지권사보다도 뛰어난 절기를 배운다. 예를 들어 매화삼능검, 태을미리장과 같은 것들을 말이다. 매화검사, 매화권사, 선검수를 넘어서 장로의 바로 아래에 있는 지위의 후기지수들. 이들은 매화 24검수, 매화 18권사로 불리며 강호에서는 나한전의 소림승, 무당의 오행검사와 더불어 구파의 3대 무력단체로 불린다. 아니, 그렇게 불렸었다. 지금은 조금 떨어져 종남파의 10검수보다 조금 높게 평가된다. 이것이 장로 이전의 제자들끼리의 지위다. 그중 나는 육지검사, 육지의 관문을 통과한 제자다. 그리고 연화가 선검수, 오용과 칠현의 관문을 통과한 제자다.
대부분의 선검수는 속가제자, 직전 제자들로 구성되어 있다. 보평제자들은 거의 다 육지검사나 육지검사에서 끝으로 하산하기에 그런 것이다. 그리고 선검수로 올라가기 전에 대부분 장로님들에게 선택받아 직전의 제자가 되기에 보평제자 출신의 선검수는 거의 없다. 그런데 보평제자로 시작한 연화가 그것도 여자가 선검수가 되었으니 이것은 화산파에서도 거의 1대 8안이라고 할 수 있다. 역시 뭐 연화는 솔직히 조금 특별했다. 내 유일한 친구라서 그런 것은 아니고 장로님들의 앞에서 자랑하지는 않았으나 뒤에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친구였다. 그렇게 매일같이 노력했으니 이 정도는 당연하겠지. 네가 취약한 게 어디였지? 7현 중 진법 부분. 난 다른 부분은 모두 평균 이상이지만 7현 중 진법에 매우 약하다. 오죽하면 현재 무진사부가 진법은 포기하고 다른 쪽에서 뛰어난 점수를 받아 선검수 시험에 합격시키려 들까.